처염상정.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흙탕물이 묻지 않는 연꽃처럼. 요즘 사람들 깨끗한 것만 찾죠. 근데 진짜 깨끗함은 더러운 세상에서 더럽지 않게 사는 거예요. 괴물을 잡기 위해 괴물이 되어야 한다면 우리는 연꽃이 될 수 없겠죠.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방법? 그냥 그 독을 물속에 넣으면 되죠. 마음도 같아요. 상처와 감정의 찌꺼기를 버려야 새로운 사람을 담을 수 있거든요. 사람마다 그릇이 있어요. 깨어진 그릇, 아프죠. 하지만 조각난 파편을 모아 다시 만들면 훨씬 더 커진 그릇이 돼요. 선택과 결단은 다릅니다. 선택은 안전한 길, 결단은 리스크를 감수한 가치의 선택. 그리고 진짜 성장은 혼자 결정할 때 찾아옵니다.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내 판단으로 내 길을 걸어갈 때, 진흙 속에서도 맑고 당당하게 피어나는 그 연꽃처럼 당신도 연꽃이 되시길.